아, 새 시대의 새로운 단백질 원으로 바퀴벌레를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바퀴벌레를 새로운 식량원으로 연구하는 거는 조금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바퀴벌레에 대한 혐오가 너무 커서요. 그거를 먹게 한다는 게 좀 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초등학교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어른들은 옛날에 어렸을 때 저 논에서 메뚜기 잡아서 그거 튀겨 먹어봤거든요. 무지하게 맛있거든요. 메뚜기는 그래도 예뻐요. 이렇게 보면. 그거 튀겨 먹는 것도 이렇게 썩 내키지 않는데 바퀴벌레를 튀겨 먹는다? 바퀴벌레를 초콜릿으로 이렇게 코팅을 해서 먹는다? 뭐 이런 거를 과연 사람들이 받아들일까? 그래서 아마 바퀴벌레를 지금 식량원으로 연구하시는 분들은 그 생각은 별로 안 하시고요. 그걸 이제 갈아서 거기서 이제 단백질 추출해서 뭐 이랬는데, 어, 요즘 세상은 이게 뭐로 만들어졌느냐, 언제 만들어졌느냐, 어디서 왔느냐, 중국산이냐, 한국산이냐, 뭐 이런 거 다 따지는 세상인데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이게 뭐로 만들었느냐를 반드시 물어볼 텐데 바퀴벌레로 만들었다. 이게 과연 통할까? 걱정입니다. 어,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할게요. 요즘 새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는요. 새들이 자기 새끼를 낳아서 기를 때 새끼들은 반드시 곤충 단백질을 먹어야 됩니다. 다른 것들은 거의 안 통하고요. 곤충 단백질을 먹어야 걔네들이 제대로 큽니다. 그런데 지금 곤충이 너무 없어져 가지고 새 엄마들이 무지무지 고생하거든요. 자, 그 많은 새들이 자기 새끼를 키울 때 결정적으로 필요한 게 곤충 단백질이다? 그럼 끝난 거죠. 예, 바퀴벌레의 단백질을 우리가 잘 정제해서 먹을 수만 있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걸 거예요. 근데 이게 바퀴벌레에서 왔다 그러면 다들 기분이 안 좋아하죠. 그래서 저는 바퀴벌레 하지 말고요. 예, 우리 번데기도 먹었잖아요. 비교적 덜 혐오스러운 동물, 뭐 저 곤충의 애벌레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언젠가는 우리 생애에 곤충을 먹는 날이 저는 뭐 거의 반드시 올 거라고 확신하고 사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게 바퀴벌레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바퀴벌레는 거의 곤충인데 포유류 같은 곤충이거든요. 포유류는 알을 몸 안에서 그냥 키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새끼가 되도록 키우고 그 새끼를 우리 인간 같으면 아홉 달, 열 달을 몸 안에서 이렇게 다 키워가지고 내놓는 거잖아요. 그 알을 그냥 몸 바깥에다 내놓는 새들에 비하면 영아 사망률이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거죠. 새들의 경우에는 그 알 누가 집어가면 그만이잖아요. 뭐가 떨어져서 깨지면 그만이고. 근데 그거를 우리 포유류는 그거를 줄여보겠다고 우리 포유류의 여성들은 그 고생을 하는 거잖아요. 배 안에서 키우면서. 근데 곤충이면서 바퀴벌레는 거의 그런 일을 하는 거거든요. 안 내놓고. 부엌에서 만나는 바퀴벌레는 이른바 저 German cockroach라 그래요. 독일 바, 바퀴벌레인데 그 바퀴벌레나 상당히 여러 종의 바퀴벌레는 알, 알집을 콩지에다가 매달고 그게 다 부화될 때까지 도망다니면서 보호하면서 키우거든요. 그런데 거기가 끝이 아니에요. 바퀴벌레 중에 굉장히 많은 종이 포유류처럼 그냥 알을 안 낳고 몸 안에서 부화시켜서 새끼를 낳는 바퀴벌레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뭐 굉장히 탁월한 진화를 한 거예요. 이 세상에 바퀴벌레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바퀴벌레 어머니들의 희생으로 뭐 굉장히 많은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제가 중남미 열대에서 오래 지냈는데 군대개미가 행진하면 참 볼만하거든요. 군대개미가 쫙 부채꼴처럼 펼쳐가지고 진격을 이렇게 하면 그 앞에 있는 걸리는 모든 걸 잡아먹거든요. 그 현장에 제일 많은 게 바퀴벌레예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 튀는 거 거의 다 바퀴벌레예요. 그러니까 군대개미의 주식이 바퀴벌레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군대개미가 행진하면 저 새들이 따라다닙니다. 그 우리가 개미새라고 부르는데요. antbird라고 부르는 새들. 그 군대개미를 따라다니는 아주 전문 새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군대개미가 몰아가는데 바퀴벌레들이 튀면 그걸 내려와서 집어먹는 거죠. 그래서 여러 마리가 따라다니고요. 이게 뭐 굉장합니다. 그러니까 바퀴벌레가 없으면 숲 생태계가 유지가 잘 안 될 거예요. 그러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바퀴벌레의 모성애, 자식을 위해서 끔찍하게 희생하는 바퀴벌레 엄마들 때문에 바퀴벌레 꼬마들이 태어나는 거고 <laughs> 그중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어, 남에게 먹혀주기 때문에 자연 생태계가 유지되는 거죠. 저 못 먹어봐서 모르겠는데요. 제가 캐피바라도 먹어보고 아구티도 먹어보고 이구아나도 먹어보고 뭐 제가 좋아서 먹어본 건 아닌데요. 거의 다 닭고기 맛이거든요. 바퀴벌레도 그럼 한번 이제 조만간 시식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진짜 새우 맛이 나나. 제가 새우 되게 좋아하는데 그 새우 맛이 난다고 해서 꼭 그런 건 아니잖아요. 괜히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바퀴벌레와 새우가 사촌인 줄로 저 착각하는 분들이 <laughs> 제법 많으시거든요. 어, 사촌은 아니고요. 어, 사돈의 팔촌 정도는 될지 모르죠. 어, 바퀴벌레는 곤충입니다. 근데 곤충과 예를 들면 지네라든가 거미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곤충과 가장 가까운 동물들이거든요. 이걸 합치면 Crustacea라고 그러는 갑각류가 되고요. 여기에 이제 또 뭐 온갖 다른 게, 뭐 새우, 뭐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문을 이루면 그게 아스로포다, 그래서 절지동물 문이거든요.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어, 개하고도 바퀴벌레가 한 집안이 되는 날이 오는 거고요. 예, 우리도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 침팬지랑 한 집안이고요. 더 거슬러 올라가면 쥐랑 한 집안이고요. 더 거슬러 올라가면 <laughs> 예, 그러니까 그렇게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누구나 한 집안인 거지. 바퀴벌레가 곤충 중에 유별나게 달라서 새우랑 아주 가까운 종이다. 그건 아닙니다. 바퀴벌레 맛이 진짜 새우 맛인지는 어, 제가 언젠가 그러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바퀴벌레에 대한 <clears throat> 질문은 징그러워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만나요.